아기비데의 혁명, 아기의 소중한 피부를 지켜주는 비데 활용법. 신생아를 위한 혁신적 수전의 등장. 아기를 위해 위생적이면서도 간편한 물 사용 방식을 찾고 계신가요? 경제적인 해결책도 원하신다면 세면대 워터탭 아기 비데 회전 수전 SKWS809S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신생아에게 특히 위생적인 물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. 스윙글 기능으로 회전 가능한 수전을 통해 사용의 편리함이 극대화되며 아기 비데 기능은 보다 섬세하고 깨끗한 물 사용을 가능하게 합니다. 또한 한 개의 스윙글과 세 개의 필터 세트로 구성되어 경제적이며 필터 교체를 통해 항상 깨끗한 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미소랩의 혁신적 디자인과 기능으로 가정에서 아이를 위한 안전하고 편리한 환경을 마련하세요. 미소랩과 함께 신생아를 위한 최상의 선택을 하십시오.